품절 대란이 나는 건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보이면 무조건 집어오세요. 예뻐, 너무 잘 샀어. 10,000원도 안 했던 것 같아. 완전 인기템이라 가지고 입술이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이거는 꼭 두 개 같이 사세요. 쿨한 보라빔? 대박. 이렇게 핑크빛 이거 어떻게 안 사지? 너무 예쁘고 잘 산 것 같아. 데일리로 너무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웨딩할 때 샵에서 많이 쓴다고 한 6,000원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실물로 보면 훨씬 예뻐요. 요런? 진짜 안 살 수가 없네. 유분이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세트로 일본 한정 컬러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꼭 같이 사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일본에서 사온 화장품 쇼핑템들 열심히 골라온 일본 화장품들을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저도 이걸 산 지 얼마 안 돼서 막 제대로 써보지는 못했고 그냥 이런 이런 거 샀다 그렇게 소개하는 영상이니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본에서도 인기 많은 템들은 저도 못 구해가지고 직구를 시켰어요. 그거 두 개랑 한국에 와가지고 솔깃해서 주문시킨 일본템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이 비세의 블러셔예요. 이거는 구독자분이 DM으로 추천해주신 블러셔인데 구독자분은 요거 레드를 샀다고 하셨는데 저는 레드랑 요거 다른 색깔들 중에 이 핑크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고 데일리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는 색이라서 이걸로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고 잘 산 것 같아. 제가 한번 발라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쉬머한? 좀 광나는 핑크 블러셔인데 약간 정말 미세한 펄이 있어요. 컬러가 너무 예뻐요. 진짜 딱 쿨한 핑크인데 너무 막 보랏기 도는 그런 핑크도 아니고 얼굴에 발랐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피부 좋아 보이는 스타일의 그런 광. 이게 약간 쉬머한데 또 완전 쉬머까지는 아니고 정말 미세한 은은 펄이라 가지고 예뻐요. 재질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일본 화장품들이 다 대체적으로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 근데 그런 거 치고 질도 나쁘지 않아. 그 가격 비해서. 여기 안에 이렇게 브러쉬가 들어있어요. 케이스도 되게 공주공주한 그런 느낌이죠. 광이 나가지고 빛을 받으면 약간 허옇게 보이는데 빛을 안 받으면 이런 느낌의 핑크 색깔이랍니다. 쿨 톤들이 정말 데일리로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이거. 그리고 캔메이크 섀도우 팔레트인데 이거 요즘에 인스타에 진짜 많이 뜨더라고요. 한국에서 찾아볼 때부터 이거를 정말 많이 봤는데 딱 가니까 있어가지고 바로 보이자마자 샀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 근데 이게 진짜 작거든요. 보통 99짜리가 이 정도 크기라면 이거는 89인데도 이렇게 작습니다. 완전 한 손에 쏙 들어오고 휴대폰에 비교하면 이 정도 크기밖에 안 돼요. 작아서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은데 케이스가 약간 부실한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진짜 약간 장난감 같은 부실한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 근데 이것도 되게 저렴했던 것 같아요. 이게 89인데도 10,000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내 기억으로. 그래서 이거 색깔을 보여드리면 얘네가 거의 다 쉬머랑 펄들로 구성이 돼 있고 일본 화장품들이 블러셔도 그렇고 섀도우도 거의 쉬머나 반짝이 이런 느낌이 많더라고요. 완전 매트 섀도우는 비중이 큰 느낌은 아니었어요. 보면 이렇게 빛 반사시키는 게 딱 보이죠? 팁도 들어있고 이게 딱 애교살을 바르면 진짜 예쁠 것 같은? <gasps> 너무 예쁜데? 이런 핑크빛 섀도우예요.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눈에 바르면 생각보다 화려한 그런 메이크업도 할 수 있는 섀도우 팔레트였어요. 이런 느낌? 이렇게 갈색처럼 보이지만 반사빛은 핑크예요. 그리고 핑크.
색깔 진짜 예쁘다 이거. 이 컬러가 여기 있는 이 컬러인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옆에 펄들은 나중에 따로 바를게요. 여기 이 색깔이 난 너무 마음에 들어. 모브 핑크? 그런 느낌이고 밑에 요거는 요것도 약간 쉬머. 약간 옛날 에뛰드 그 쉬머 섀도우들 있잖아요. 그런 게 생각나는 그런 재질? 그리고 옆에 요것도 약간 그 옛날 에뛰드에서 유행하던 그 버건디 섀도우들이 생각이 나는 섀도우고 펄들은 이거 완전 화려하다. 이런 느낌. 그리고 이거 너무 예쁜데? 베이스는 핑크인데 반사빛은 화이트인 실버 핑크 그런 글리터 펄이고 이렇게 발색해보면 이런 느낌이고 여기 옆에 있는 이 블러셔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예쁘다. 이 핑크색 진짜 예쁘다. 근데 아이라인 빡 풀어줄 만한 그런 컬러는 없어서 투샷 아메리카노 같은 빡 진한 고동색 같은 섀도우 하나 있으면 화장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쉬머한 밝은 핑크빛 섀도우가 완전 애교살 잘 살려줄 만한 그런 컬러라 가지고 이런 팔레트를 샀습니다. 이거 완전 인기템이라 가지고 제 친구도 일본 가면 이거 사다 달라고 하던데 이거 한 개쯤 사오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3호입니다. 3호. 캡처 타임. 그리고 같은 캔메이크의 요것도 요즘 인기 진짜 많더라고요. 애교살템으로 추천이 많이 뜨던데 이런 스티커가 붙어 있었고 이렇게 2호. 요거 딸기 플럼 푸크인가? 그거를 사고 싶었는데 어디에도 없어서 제가 지금 직구로 시켜놨습니다. 발라볼게요. 예쁘다. 일본 그런 드럭스토어들이 테스터가 있는 제품도 있고 없는 제품도 있고 올리브영처럼 막 그렇게 손에 발라보기 좋은 환경은 아니었다고 생각이 드는 게 닦는 클렌징 티슈 같은 그런 거를 제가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것도 안 발라보고 그냥 샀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예쁘네. 와, 이거 진짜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쁘겠는데? 이렇게 보이시나요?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 중간에 요거는 약간 좀 더 입자가 큰 이런 느낌의 완전 반짝이 이런 재질? 오! 반사 대박. 진짜 예쁘다. 와, 이거 두 개 애교살 바르면 진짜 예쁘겠는데? 이거 약간 디올 로즈 몽테뉴라고 제가 애교살템으로 추천드렸던 싱글 섀도우 그거가 약간 생각나는 그런 발색이랑 색깔인 것 같아요. 물론 조금 다르겠지만 보이는 이런 핑크빛 빛 반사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가면은 꼭 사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괜찮아. 이런 것도 다 얼마 안 해가지고. 그리고 요 밑에 요 작은 컬러가 애교살 그림자 그리는 컬러라고 들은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발색하기 조금 힘들긴 한데 여기 옆에다가 해보면 약간 울먹한 그림자 컬러예요. 쉬머해 보이는데 막 그렇게 번쩍거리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이런 색깔인데 이걸로 애교살 그림자 그리면 진짜 울먹울먹해 보일 것 같아요. 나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이 팁으로 이거 발라갖고 애교살에 싹 그어주고 딱 브러쉬 크기가 여기에 딱 맞거든요. 둘 다 작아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묻혀가지고 애교살 그림자 이렇게 싹싹 그려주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너무 예쁘다. 이거 두 개는 진짜 꼭 사야 될 것 같아. 너무 예뻐. 둘 다 쿨해. 딸기가 빨리 오면 좋겠다. 짠! 여러분, 이거 제가 직구로 시켰다고 했던 거 왔어요. 그래서 지금 또 다시 찍고 있습니다. 제가 두 개를 주문을 했는데 한 개가 배송 누락이 돼서 한 개만 온 거예요. 그래서 문의를 드렸더니 또 다시 1, 2주를 기다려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거는 이번에 못 보여드리고 일단 요거만 보여드릴게요. 너무 아쉬워요. 그거 영상에 보여드리려고 주문한 건데. 아무튼 요거 아까 보여드린 요거의 다른 버전, 요거는 2호고 요거는 4호예요. 딸기 컨셉 그런 거라고 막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한국 코덕분들도 직구로 많이 사시고 하시길래 저도 일본에서 사려고 했는데 없어요. 진짜 인기가 많나 봐요. 요거랑 비교해보면 좀 다르죠. 제가 근데 요거를 발라봤는데 진짜 예쁘고 괜찮았거든요. 친구도 마음에 들어하고 너무 예쁘다고 막 그랬는데 요것도 발라봤는데 요 부분이 애교살에 바르니까 진짜 완전 아련해 보이고 약간 울먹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저는 여기보다 여기를 좀 더 많이 쓸 것 같은? 여기가 이렇게 보면 그냥 레드 같지만 이렇게 약간 빛 반사가 좀 푸른 핑크빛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런 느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생각보다 눈에 올렸을 때 막 그렇게 엄청 뻘겋고 과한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그냥 되게 핑크빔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길 잘한 것 같아. 너무 예뻐. 이게 품절 대란이 나는 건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얘는 여기보다는 반짝임은 덜해요. 얘가 좀 더 많이 빛나는 느낌? 많이 빛나진 않는 그런 느낌인데 얘가 진짜 예쁜 것 같아. 2호의 이 부분을 또 옆에다가 비교를 해보면 이런 느낌? 이건 약간 청순 애교살이고 이건 약간 울먹 애교살 그런 느낌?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 너무 예뻐. 그림자 컬러는 비슷한 것 같고 여기 요거 한번 발라볼게요. 요거 이렇게 펄이 이런 느낌입니다. 만약에 일본을 갔는데 이게 있다? 보이면 무조건 집어오세요. 핫템이라 가지고 이게 없으면 이거라도 꼭 사오세요. 예뻐. 너무 잘 샀어. 아까 말했던 이 디올이랑 비교를 해보면 여기가 디올 로즈 몽테뉴고 요게 캔메이크 이거 2호의 요 핑크 부분이에요. 붙여봐도 색깔도 달라요. 디올이 좀 더 핑크빛이 확 많이 돌죠? 발색도 다릅니다. 근데 뭔가 발렸을 때 제형의 느낌이 좀 비슷해 보여. 다음은 블러셔인데 이게 플라스틱 통에 이렇게 들어가 있었어요. 이거 케이스를 따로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없었거든요. 그냥 원래 이렇게 파는 건가? 근데 은근 이렇게 파는 제품들이 많았어. 이렇게 생긴 브랜드인데 이 블러셔도 되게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었거든요. 쿨한 컬러들보다는 웜한 컬러가 더 많았던 것 같은데 그나마 제일 쿨해 보이는 걸로 데려왔습니다. 이게 제일 쿨해 보였는데 막상 오니까 이것도 막 그렇게 쿨은 아니더라고요. 여기 이쪽은 좀 쿨하긴 한데 요런 색깔이에요. 이거 예쁘죠? 실제로 보면 되게 뽀용한 딸기 우유 같은 쿨 핑크거든요. 그리고 여기 옆쪽이 약간 웜해. 이런 느낌? 두 개를 섞어 바르면 예쁠 것 같아요. 얘도 아까 그 비세 블러셔처럼 쉬머한 재질인데 그 비세가 조금 더 빛나고 반짝임이 더 센 느낌? 얘는 조금 더 그거에 비해 매트한 느낌이에요. 이런 재질입니다. 이런 색깔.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섞으면 이런 컬러가 나오는데 너무 예뻐요. 너무 잘 샀어. 제가 많은 드럭스토어랑 돈키호테 이런 데 계속 화장품 사러 다녔거든요. 근데 뭔가 한국에서 구하기 어려울 것 같은 제품인데 내가 데일리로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거를 사는 게 목표였거든요. 무작정 사기보다는 진짜 내가 데일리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을 사고 싶었는데 다 성공적인 것 같아요. 고심하면서 골랐는데 데일리로 너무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컬러들인 것 같아요. 이거 섞은 게 진짜 예쁘죠? 이런 블러셔 하나 샀고 PK3C입니다. 이거 두 개 색깔 비교하면 얘가 좀 더 쿨한 게 보이시죠? 근데 얘는 이제 얘가 좀 웜해서 그렇고 얘는 쿨합니다. 그 다음은 캔메이크 크림 치크들인데 이 5호 P05 보랏빛 톤은 이게 인스타에 진짜 많이 뜨더라고요. 요거만 보면은 엄청 쿨한 보랏빛 라일락 핑크 같은 그런 재질이라 가지고 처음에는 이것만 샀는데 이거 두 개를 섞으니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같이 샀습니다.
확실히 이게 라벤더 빛이 돌죠? 이게 완전 쿨이고 이건 약간 웜한 느낌? 근데 이게 얘네가 펄 들어있는 블러셔인데 펄이 생각보다 되게 강해요. 이렇게 돌릴 때마다 엄청 빛이 나고 얼굴에 발랐을 때 되게 광나는 그런 블러셔인데 펄 입자가 엄청 곱고 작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생각보다 좀 되게 화려한 느낌이거든요. 두 개를 섞으면 너무 예뻐. 두 개 섞는 게 더 예쁠 것 같은 느낌? 이렇게 하면은 더 예쁜 핑크가 나오죠. 이 색깔이 제일 예뻐. 이렇게 만졌을 때도 뭔가 약간의 유분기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촉촉 말랑한? 좀 누르면 살짝살짝 들어가는 지점토 같은 그런 재질이거든요. 근데 이거 섞은 거 진짜 너무 예쁘다. P05, P01 두 개 섞은 거. 이거는 꼭 두 개 같이 사세요. 웜 톤 분들은 이거 하나만 사셔도 될 것 같아. 비세를 옆에 발라볼까? 여기서 좀 더 쿨하게 딸기 우유를 살짝 떨어뜨린 것 같은 그런 색감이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브로우 카라를 돈키호테에서 샀는데 11호예요. 이게 약간 애쉬 브라운에 보랏빛을 섞은 것 같은 그런 컬러거든요. 이런 되게 특이한 색깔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눈썹 탈색을 했는데 눈썹 탈색을 하면 눈썹이 되게 노란색이 되거든요. 애쉬빛이 전혀 없는 그냥 노란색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보색 효과를 좀 주고 싶어서 이 보라색빛 도는 브라운 마스카라를 샀습니다. 원래 제가 키스미에서 쓰던 거는 9호인데 얘도 되게 애쉬빛 컬러인데 보시면은 이게 보랏빛이 도는 게 느껴지시죠? 한국에서 못 구하는 컬러라서 일부러 이거를 샀습니다. 약간 쿨톤 메이크업, 핑크 핑크, 퍼플 이런 느낌으로 하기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샀습니다. 11호, 9호. 그 다음으로 산 거는 레브론 파우더인데 이거는 돈키호테 가가지고 파우더가 궁금해서 딱 네이버에 쳐봤는데 이거 웨딩할 때 샵에서 많이 쓴다고 글을 봐가지고 이게 또 일본 추천템으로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캔메이크 파우더 사려다가 이거를 샀습니다. 캔메이크 파우더는 약간 모공, 블러, 뽀송 이런 느낌이면 이거는 약간 펄이 들어있어가지고 피부 좋아 보이게 해주는 웨딩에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이거를 손에 딱 발라봤을 때 진짜 여기 바른 부분만 뭔가 뽀샤시해지는 거예요. 보이시죠? 요렇게 엄청 뽀송하고 하얘진 거. 펄이 되게 은은하게 돌아가지고 은은하게 광이 나는 그런 느낌인데 펄이 약간 골드 펄이에요. 쿨 톤 못 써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정말 그냥 은은하게 빛나가지고 그냥 피부에 어우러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이거 라벤더 컬러도 있었는데 뭔가 웨딩 하면은 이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저는 그 웨딩 느낌의 파우더를 사고 싶어서 이거를 샀고 라벤더는 큰 그 파우더를 잘 쓰고 있어가지고 이걸로 샀습니다. 107 시어 핑크. 뽀송뽀송하고 약간 핑크빛으로 tone up되면서 발리는데 눈 밑에 꺼진 부분 같은데 발라도 괜찮더라고요. 피부가 뭔가 환해지는 그런 파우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돈키호테 구경하다가 너무 싼 브랜드가 있어가지고 이게 뭐지? 하면서 봤는데 일본에서 약간 가성비 브랜드 같은 그런 건가 같더라고요. 영어로 이렇게 적혀있는데 한국 돈으로 한 6,000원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심지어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 여기 위에가 완전 이렇게 핑크빛으로 싹 환해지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막 진주알 콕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볼에 싹 쓸어주면 피부 좋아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되게 쿨하고 핑크빛으로 이렇게 광이 나는데 이게 생각보다 손에 발랐을 때 너무 괜찮은 거예요. 아, 이거 사야겠다 하고 이거 마죠리카 섀도우 이거 말고 살라고 했던 게 있었는데 그걸 장바구니에 담아놨어요. 근데 그거랑 이게 밑에 컬러가 너무 비슷한 거예요. 발라서 비교를 해봤는데 진짜 너무 비슷한 거야. 이 밑에 컬러랑 그 마조리카가. 근데 이거는 두 개 들어있는데 6,000원인가 밖에 안 하는데 이거 한 개 10,000원 넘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거 뺐어요. 그래서 그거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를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광이 대박이야. 글리터가 핑크, 보라, 블루 펄이 다 있거든요. 실버 이렇게. 이게 약간 초점이 나가면 이런 느낌인데 예쁘죠? 진짜 이거 실물로 보면 훨씬 예뻐요. 이렇게 약간 핑크빛 하이라이터랑 이런 글리터가 같이 있는데 심지어 밀착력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 1호입니다. 그리고 그 마죠리카 유명한 쯔위 섀도우인가? 그거 사러 갔는데 진짜 실제로 보고 놀랐어요. 너무 누리끼리 해가지고 제가 평소에 하는 그 핑크 메이크업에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라도 사고 싶어서 뭐 사지 하다가 아까 요거랑 비슷하다는 그거랑 요거 사려고 했는데 결국 그거 빼고 요거 하나 사왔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핑크빛 이거 어떻게 안 사지? 너무 예쁘잖아. 이런 느낌. 울먹한 핑크 애교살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은? 밑바탕은 핑크 베이스로 깔리면서 실버랑 골드 펄이 반반 섞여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골드가 그렇게 누런 골드가 아니고 실버가 좀 더 강한 느낌? 베이스에 깔리는 핑크빛이 너무 아련해 보이는 예쁜 핑크 컬러라 가지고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잘 산 것 같아요. 저처럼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을 하시는 쿨톤 분들은 그 아마 유명한 그 BE286인가? 그거랑 뭐 또 하나 쿨톤용이라고 하는 게 더 있었는데 그 둘 중에 하나 사시는 것보다 이 핑크 펄을 하는 게 어울리지 않을까. 이렇게 핑크빛 너무 예뻐. 마죠리카. 또 이 세잔느 하이라이터를 샀는데요. 이것도 처음에는 너무 보라색이라서 안 사려고 했는데 친구가 발랐는데 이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가서 다시 샀어요. 이게 완전 쿨한 보라빔 하이라이터인데 담길려나? 광은 이런 느낌? <gasps> 대박. 이게 광이 이런 느낌이라면 컬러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약간 보랏빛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 보이시나요? 빛을 등지면 더 보랏빛이 더 잘 보이는데 빛을 받으면 이렇게 이런 컬러예요. 진짜 보라색이 어느 정도 좀 드러나는 그런 색깔인데 발랐을 때 예쁘더라고요. 광은 이런 느낌? 여기 이렇게. 얘도 약간 좀 어느 정도 너무 매트하지 않은 그런 재질이라 갖고 밀착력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죠? 또 제가 하이라이터를 한 개 더 샀는데 이거 진짜 대박 화려해요. 제가 코끝에 발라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롬앤에 있는 이런 하이라이터 파우더 있잖아요. 매트 하이라이터. 그걸로 살짝 죽였어요. 근데도 발광이 대박이라 가지고 이거 코끝에 진짜 완전 빔 개쩌는 거 사고 싶다 이런 분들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펄 입자가 좀 도드라지는 그런 하이라이터라 가지고 좀 그럴 수도 있는데 발광 존재감이 너무 진짜 쩔어가지고 저는 만족해요. 이렇게만 봐도 이 미친 호일광 보이시나요? 미쳤어. 솔직히 한국에서 이 정도까지 뿜는 거는 못 본 것 같고 대박이에요. 진짜 이거 광 미쳤는데 이것도 진짜 별로 안 비쌌던 것 같아요. 솔직히 단독으로는 약간 데일리하게 쓰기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런 볼류머 그런 거랑 같이 써보세요. 진짜 대박이에요. 코가 빔을 발사를 하는 그런 수준이 됩니다. 이런 느낌? 근데 이게 이렇게 보면은 광이 나는 느낌이긴 한데 펄 입자도 살짝 보이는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볼류머 같은 거랑 같이 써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썼을 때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거든요. 이게 그냥 바르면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대박이죠. 이렇게 약간 아이보리빛이 보이는데 발랐을 때는 거의 화이트빛으로 실버 빔이 더 눈에 띄는 듯한 그런 컬러입니다. 옆에다가 이 보라색 세잔느를 발라보자면 이렇게 진짜 보라빛이 보이죠? 광에 대한 그 발광력은 얘가 훨씬 더 세거든요. 얘가 입자가 조금 반짝이가 두드러지는 느낌이라 가지고 눈앞머리 같은데 진짜 확실하게 빡 살려주고 싶다 이런 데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발광력이 미쳤어. 이거 핑크빛 나는 것도 옆에 있었는데 그것도 사올걸. 이 클리오의 유명한 요거를 비교를 살짝 해보자면 이 클리오 말랑 반죽보다도 훨씬 더 화이티하고 화려합니다. 얘가 클리오 말랑 반죽이고 얘가 캔메이크 1호. 진짜 화려하죠. 이렇게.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엑셀에서 섀도우를 하나 사왔는데 그 유명한 태연 섀도우나 뭐 아까 마조리카도 그렇고 다 되게 웜하거든요. 지금 보면. 그게 되게 몇 년 전에 유행했던 템들이라서 그때 완전 웜 톤 화장 유행할 때잖아요. 그래서 지금 완전 쿨 메이크업에 얹기에는 조금 웜한 느낌이 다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제일 예뻐 보이는 핑크빛 그런 것들 다 발라보고 30분 동안 고민해가지고 골라온 컬러인데 D03 컬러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애교살 바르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런 느낌인데 이게 그냥 보면 되게 보랏빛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막상 발랐을 때 그냥 진짜 핑크빛으로 빛이 나요. 그래서 부담스러운 보라보라빔 이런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데일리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펄 섀도우입니다. 얘도 이렇게 밀착이 되게 잘 되는 느낌? 얘는 조금 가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진짜 사온 거 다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어딕션 섀도우를 제가 백화점 갔다가 정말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서 바로 샀는데 진짜 완전 핑크 빔으로 반사를 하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게 카메라에 잘 안 잡히더라고요. 빛 반사가 약간 실버처럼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완전 핑크, 블루, 퍼플 다 있어. 요런 느낌인데 이게 바탕색이 약간 정말 미세한 투명도 한 10% 같은 브라운 느낌이 아주 살짝 깔리긴 해요. 되게 예뻐요. 아 이거 진짜 왜 이렇게 화면에 안 잡히지? 실물이 대박이에요. 얘는 한 2만 원 초반대 정도에 구매했어요. 너무 예뻐. 눈두덩이에 바르면 대박일 것 같은. 그리고 다음은 요거 캔메이크 반짝이들 사왔는데 요거는 예전에 쿨톤 핑크 러버 친구 파우치 털기 했던 거 다들 보셨을 텐데 친구가 일본에 진짜 자주 가는데 그 친구가 그때 추천해줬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집어왔습니다. 얘네도 펄이 진짜 엄청 화려한 펄이거든요. 같은 컬러인데 입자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좀 더 작은 입자고 얘가 좀 더 큰 입자인데 이게 좀 더 작은 입자, 얘가 좀 더 큰 입자. 이런 이게 엄청난 실버 펄이거든요. 완전 화려한. 이거를 밝기를 낮추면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완전 총총 펄들이에요. 방금 그거는 완전 실버 펄이었고 이거는 크림빛이 섞인 듯한 그런 컬러인데 얘는 좀 더 이렇게 골드빛이 나는 그런 재질. 웜 쿨 이런 느낌? 저는 이게 좀 더 제 스타일이긴 하네요. 실버 펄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다시 밝게 하면 이런 느낌. 1호가 아까 그 실버 느낌이고 이게 아까 좀 더 웜했던 6호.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한국 돌아왔는데 이게 갑자기 또 코덕분들 추천템 같은 데서 보여가지고 결국 헤메코에서 시켰습니다. 근데 이게 일본에서 한 7,000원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거든요. 한국에서 샀을 때 한 11,000원 정도였고 그래서 얘도 사실 거면 일본에서 사시는 게 더 싸지 않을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주르륵 흐르는 제형이거든요. 이렇게 메이크업 베이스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완전 주르륵 흘러내리는 묽은 제형인데 바르면 톤업이 되면서 유분이 나오는 걸 좀 잡아주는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얇게 발려요. 톤업이 막 엄청 심하게 그렇게 부옇게 되는 그런 느낌도 아니라 가지고 이게 여름에 쓰면 좋다 해가지고 저도 지성이라 가지고 이거를 사봤습니다. 보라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는데 핑크색보다 이 하늘색이 좀 더 유분이 잘 잡히는 느낌이라고 들은 것 같고 보라색이 좀 더 꾸덕한 느낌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 이 VDL이랑 비교를 하면 VDL은 이렇게 전혀 안 흘러내리는 꾸덕한 덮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 이 세잔느는 완전 물 같은 정말 묽고 더 얇은 듯한 그런 제형이에요. 근데 이거 쿠팡에서도 팔았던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이렇게 로션 같은 느낌? 그들이 훨씬 더 톤업 효과는 좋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모공이랑 피부 결을 좀 커버해주는 역할이랑 피부 톤 요철 보정, 자외선 차단, 보습과 피지 흡착, 워터프루프 효과까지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좀 유분이 많으신 분들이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한국 사이트에서 시켰지만 통은 일본어가 잔뜩 적혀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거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인데 데이지크가 한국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게 일본 그걸로 냈더라고요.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러셔랑 사쿠라 시럽이라는 립글로즈랑 이렇게 3개 세트로 같이 나왔는데 제가 발색을 해보니까 그냥 한국에 있는 거랑 비슷하거나 한국 제품이 좀 더 낫다 싶은 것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구하기 힘들 만한 제품이나 일본에서 사기에 메리트가 있다 싶은 것만 사왔습니다. 이게 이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죠? 얘네가 보는 것보다 이렇게 발랐을 때 더 예쁜 그런 컬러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애교살 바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이 색깔 진짜 예쁘다. 또 실물로 보면 훨씬 더 예쁜 색깔. 핑크 베이스에 실버 펄이 콕콕콕 박혀있거든요. 이런 발색이 올라옵니다. 그냥 기본으로 보면은 이런 느낌이고 제가 어둡게 한 것도 다시 보여드릴게요. 밝기를 낮추면 이런 느낌? 얘랑 같이 나온 이 미니 블러셔. 얘도 컬러감이 막 그렇게 진한 블러셔는 아닌데 이렇게 shimmery한 펄이 살짝 들어있는 그런 블러셔예요. 근데 이것도 되게 완전 뽀용뽀용 딸기 우유 같은 색이에요. 이런 느낌? 제가 개인적으로 이게 갖고 싶어서 세트로 산 것도 있었어요. 이게 약간 요거트 같은? 되게 흰기 도는 핑크 글로스인데 일반 글로스들은 좀 투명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약간 반투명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처럼 입술이 진한 게 안 어울리시는 분들은 이런 약간 흰기가 있는 좀 불투명한 립글로즈를 발라주면 입술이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입술을 발라봤을 때 되게 예뻤다. 근데 이게 약간 흰기가 있어서 잘못하면 그 주름 사이가 약간 허옇게 보일 수가 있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게 약간 펄이 있어요. 정말 미세해가지고 안 잡힐 수도 있다. 이런 글로스인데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로. 그리고 여러분 제가 립을 친구 선물로 산 건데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본에서 립을 뭐라도 사려고 했는데 웜한 컬러들 비율이 더 많았던 것 같고 질스튜어트 뷰티에서 너무 예쁜 쿨한 톤 다운된 무트한 핑크 이런 게 있었는데 한정인가? 그랬는데 출시일이 아직 안 와가지고 안 파는 거예요. 그래서 못 샀어요. 그게 4월 5일 출시였는데 제가 4월 3일 날 갔나? 그래가지고 이거는 롬앤 피치 모카입니다. 일본 한정 컬러라고 해가지고 일본 가시면 사오라고 막 그런 글이 많더라고요. 예쁜 약간 핑크빛이 좀 섞여있는 코랄빛이거든요. 드럭스토어에서 샀던 것 같고 그리고 스나이델 뷰티에서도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출시일이 아직 안 와서 못 샀고 스나이델 뷰티도 여러분 한번 가보세요. 이게 백화점에 있는데 섀도우 질이 좋고 그런 걸로 되게 일본 코덕분들 사이에서 유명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요거는 이런 색깔입니다. 웜한 코랄 컬러. 진짜 피치에 모카 섞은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옆에다가 코튼 멜바를 살짝 발라볼게요. 코튼 멜바는 이런 느낌? 이게 확실히 좀 더 핑크빛이 들어가면서 톤이 살짝 눌려있죠. 흰색과 회색을 탄 것 같은 좀 더 뿌연 컬러고 커스터드 모브도 살짝 발라보면 이게 훨씬 웜한 게 보이시죠? 채도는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거 좀 더 웜한 느낌? 웜 톤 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약간 미지근한 색깔이라 가지고 분위기 있어. 요거는 돈키호테 가면 파는 시나모롤 헤어핀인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화장할 때 머리에 꽂고 하면 진짜 기분이 좋아질 정도거든요. 그래서 돈키호테에서 화장품 살 때 이것도 꼭 같이 사세요, 여러분. 너무 귀여워. 이렇게 제가 일본에서 화장품 사온 것들 열심히 소개를 해드려봤는데요. 저도 아직 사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 써보지는 못했지만 그냥 쇼핑하울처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